고깔쓰고 얼쑤! 와장창! 창고 안으로 뭔가가 휙 날아들었어요. 뭐지? 뭐가 들어온 거야? 잠자던 악기들이 유리창 깨지는 소리에 깜짝 놀라 주변을 두리번거렸어요. 창고로 들어온 것은 작고 하얀 야구공이었어요. 악기들이 야구공 주위로 몰려들었어요.
이 공은 내 거야.
꽹과리가 야구공 옆으로 바짝 다가서며 말했어요.
아니야. 처음 본 사람이 임자니까 이건 내 거야.
북이 큰 소리로 말하며 성큼성큼 걸어왔어요.
흠흠. 내가 제일 어른이니까 이 공은 내가 가져야 해.
징이 거드름을 피우며 슬며시 끼어들었어요.
무슨 소리? 먼저 줍는 사람이 임자지.
태평소가 달려와 냉큼 야구공을 주워들었어요. 모두들 야구공을 차지하기 위해 우르르 달려들어 티격태격 싸우기 시작했어요.
이 공은 내 거야, 내 거. 빨리 내놔.
창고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지요. 그때 장구가 장독 위로 폴짝 뛰어올라 큰 소리로 말했어요.
모두들 주목! 덩덩!
갑자기 창고 안이 쥐죽은 듯 조용했어요.
그만 싸우고 내 말 좀 들어봐.
악기들은 장구의 말에 귀를 기울였어요.
이렇게 하는 게 어때? 제일 훌륭한 악기가 야구공을 갖는 거야.
곰곰이 생각하던 악기들이 이내 박수를 쳤어요.
좋아, 좋아. 그게 좋겠다.
꽹과리가 우쭐거리며 앞으로 나왔어요.
나는 풍물패의 대장 꽹과리야. 내가 나서야만 흥겨운 풍물놀이가 시작되지. 그러니까 내가 제일 훌륭한 악기야.
꽹과리 소리에 귀를 막고 있던 징이 성큼성큼 앞으로 나왔어요.
나는 모든 소리를 감싸주는 징이야. 내가 빠진 풍물 소리는 시끄럽기만 할걸. 저 공은 내가 가져야 해.
징의 연주가 끝나자 북이 기다렸다는 듯 큰 소리를 내며 앞으로 나왔어요.
호호, 소리하면 내가 최고지. 나는 풍물 소리를 신명나게 만들어주거든. 나야말로 제일 훌륭한 악기야.
내기를 제안한 장구가 빙긋 웃으며 앞으로 나왔어요.
풍물놀이에 내가 빠지면 안 되지. 내가 소리를 내야만 사람들이 어깨춤을 춘다고. 저 공의 임자는 바로 나야, 나.
악기들 사이에서 우아하게 서 있던 태평소가 사뿐사뿐 앞으로 나왔어요.
너희들은 머리를 부딪혀서 소리를 내지만 나는 바람으로 소리를 내. 그러니까 내가 바로 훌륭한 악기가 아니겠어?
태평소의 연주가 끝나자마자 나팔이 통통 튀며 앞으로 나왔어요.
바람으로 소리를 내는 것은 나도 마찬가지야. 내 소리는 산 너머 마을까지 멀리 간다고. 저 공은 내 거야, 내 거.
나무 기둥 뒤에서 소고가 으스대며 말했어요.
나는 북보다는 작지만 내가 제일 오래된 악기야. 이 공은 오랜 역사를 지닌 내가 가지는 게 당연해.
소고가 자기 자랑을 늘어놓고 있는데 어디선가 우는 소리가 들렸어요.
나는 머리에 쓰고 돌리는 상모라서 아무 소리도 낼 수 없어. 그러면 나는 공을 가질 수 없잖아. <laughs>
상모가 눈물을 흘리자 악기들은 미안한 생각이 들었어요.
너는 나비처럼 너울너울 춤을 추잖아.
장구가 상모를 다독이며 말했어요.
맞아. 네가 춤추는 모습을 보면 신이 절로 나.
소고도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네가 빠지면 풍물놀이는 정말 재미없을 거야.
악기들이 모두 한 목소리로 말하자 상모의 얼굴이 밝아졌어요.
꽹과리가 악기들 앞으로 나서며 말했어요.
우리 상모와 함께 한바탕 놀아볼까?
좋아, 좋아.
악기들이 활짝 웃으며 맞장구를 쳤어요. 풍물패의 대장 꽹과리가 앞장서자 모두들 그 뒤를 따라 나섰어요. 상모도 빙글빙글 춤을 추며 뒤를 따랐지요. 창고 안에서 신명나는 풍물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모두들 함께 어울려 소리를 내니 농부들과 풍년을 기원할 때처럼, 마을 사람들과 잔치를 벌일 때처럼 흥겨운 풍물마당이 되었지요. 악기들이 신나게 놀고 있는데 갑자기 창고문이 열렸어요.
야구공이 어디 갔지?
한 소년이 두리번거리며 들어오자 악기들은 모두 숨을 죽이고 가만히 있었어요.
아, 찾았다. 아, 여기 있는 줄도 모르고 한참 찾았네.
소년은 야구공을 주워들고 다시 밖으로 나갔어요. <laughs> 누군가 작은 소리로 웃자 모두들 따라 웃었어요. 창고 안은 금세 웃음소리로 가득 찼지요. 야구공은 사라져서 아쉬웠지만 소중한 친구들과 함께해 즐거웠답니다.